뚜빠
뚜맘
뚜아, 뚜지, 뚜뚜패밀리.
뚜뚜 패밀리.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알림 설정도 꼭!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바나나 킬러라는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이 바나나, 바나나 킬러에 대해 게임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어떻게 하는지 아시는 분?
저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는 바나나 킬러라는 이름을 가진 어, 다양한 바나나가 나올 겁니다.
네.
이 바나나를 피해서 어, 탈출을 하면 됩니다. 뭐냐면 케이크 조각을 다 모은 다음에 그 퍼즐이 나오면 퍼즐이 있는 장소로 갑니다. 그리고 퍼즐에 있는 장소를 하고, 그리고 비밀번호를 찾고, 그리고 비밀번호가 시간이 다 되면 비밀번, 비밀번호를 다 외우고 탈출을 하시면 됩니다.
아, 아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요. 자, 어쨌든 이 중에 한 명은 바나나가 되는 거고, 바나나 킬러가 되면은 그 사람들을 찾아서 죽이면 되는 거죠?
네.
아, 오케이. 바나나 킬러가 안 되는 사람들은 도망다니면 되는 거고요. 오케이?
네.
네.
도망다니는 게 아니고 그냥 퀴즈를 푸는 거죠.
좋아요. 오케이. Planting cabin으로 탈출로.
음, 바나나 스프.
스플릿이 뭐야?
그 잡히면 또 바나나 되는 거야.
아, 진짜?
엄청 재밌어.
재밌겠군.
대박이야.
<laughs> 과연 바나나는 누가 될까요?
난 잡혀가지고 바나나 돼야지. 아니다.
나도.
바나나 두 명인가?
아, 와, 나는야 바나나 바나나.
아빠야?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가만 안 두겠어.
아빠 나 잡을 거야?
당연히 잡아야지. 예. 이 녀석들 어디 있나?
우와! 아! 아, 잠깐만요!
나 잡아줘.
잠깐만요.
에,
아빠, 아빠, 지가.
에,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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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에,
아이고.
아! <laughs> 뚜지 잡아먹었고요.
응. 어?
에,
뭐야, 나 바나나 되는 거 아니었어?
에. 잡히면 끝나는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음.
예. 어, <laughs> 또 잡아먹었고. 어, 킬러가 좀 재밌는데. 어, 다 잡아먹겠다. <laughs> 이리 와. 너 여기, 여기 숨은 거 내가 봤, 봤거든. 이리 와. 아. 나는 그래도 다 쫓아갈 수 있어. 예. 아이, 저기 들어가면 잡기 힘들어.
여기 누구 있는 것 같은데? <laughs> 딱 보였어. 딱 걸렸어. 이리 와. <laughs> 에... 에...
아까 바나나 됐던 사람이다.
아이, 일로 들어가면 잡기 힘들어. 바나나가 나 말고 한 명이 더 있거든. <laughs> 자, 다들 어디 숨어 있나? 뚜지는, 뚜지는 뭐해?
나도,
죽었지 너?
응.
지금 시간이 이 분밖에 남지 않았어. 이 이 분 안에 다 잡아야 되거든요.
나도 바나나 되고 싶다.
아니, 다섯 명이나 살아남았다 이거야?
아빠 수아 살아있어.
알아, 나도. 다들 어딨나요? 귀여운 것들. 낄낄낄낄낄낄낄. 귀여운 것들 어디 있나? 어디 숨은 거야? 난 그래도 뚜아거 보지 않겠어. 반칙은 쓰지 않고 하겠습니다. 아니, 너는 왜, 야, 너 바나나 너! 왜 아무것도 안 하는 거야? 어? 빨리 찾아야 될 거 아니야? 너 또 어디 숨은 거야? 빨리 말해!
네.
어디 숨었어?
안 알려줘.
알려줘!
안 알려줘.
아, 이 분밖에 남지 않았어!
안 알려줘.
에이.
크크크크.
뚜아 보신 분. 예! 있다! 와, 뚜아 잡아먹었다. 지금 네 명이 남은 이 상황에서
언제 다 돼?
지금 위에 일 분 삼십팔 초 남았잖아 지금. 아니, 다들 너무 잘 숨는 거 아니야? 에... 아니, 저 바나나 저봐, 가만히 있어. 얘, 얘 뭐 하는 거야 너? 이 바나나야. 어, 일 분 됐어. 어디 있을까? 이, 이거는 여기가 탈출하는 그, 그거지.
어. 어, 맞아. 이거 키를 풀으면 그게, 그게 열려.
아, 이거 퀴즈를 풀면 여, 이 문이 열린다는 거야? 근데 왜 아무도 안 와, 근데 왜?
어, 이거 키를 풀으면 거의 탈출. 그, 나가는 문이 풀려.
어, 탈출하기 싫은가? 왜 안 와, 아무도?
아빠 다들 어디 갔어? 다 죽은 거 아니야?
몰, 몰라. 다 뭐 하는 거야?
다 죽었나 봐, 어떡해.
오, 사, 삼.
아니야. 네 명 남았어.
이, 일, 땡.
예, 게임 over. 이번에는
샤니스, 샤니스토 슈퍼마켓.
고등학교에서 하자, 고등학교.
오케이.
슈퍼마켓.
나 고등학생이야, 사실.
이번엔 탈출?
놀랍지?
탈출이 재밌지. 탈출, 탈출하자고. 누가? 바나나 킬러. 어, 나, 아, 킬러 아니다. 아무도 킬러 없지?
예. 우리 같이 다니자.
그래, 좋아.
수아 어디 있어?
무서워. 바나나 어디? 근데 숨어있는 게 장땡 아니야? 잠깐만. 저기 퍼즐처럼 생긴 건 뭐야? 먹으러 가는 건가 혹시?
으아!
어! 바나나였어. 이런, 나 목숨이 하나 없어졌어.
아빠 도망가자.
어디로 도망갈까? 뚜지 어딨어?
난 지금 다른 사람.
어어어, 퍼즐 맞추는 거 있어.
어? 어, 수지야!
아빠 퍼즐 맞추는 거 어딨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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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빠 어딨어?
우와, 이거 맞췄다 얘가. 대박. 시간 사십 초 줄어들었고. 아, 퍼즐 모양을 찾아가면 되는구나. 또 가보자.
아빠!
어?
어, 아빠.
그래. 여기 안에 들어가면 뭐 퍼즐 있니?
어.
아! 어, 뚜지 조심해. 여기 바나나 나온다 거기서.
아니야.
일로 피해! 어, 아까 봤는데? 오칠일이었나?
으악.
아싸! 오칠일 나 기억하고 있었어. 대단해 역시. 사. 시간을 또 줄어, 줄어, 줄어들게 해놨고. 어, 여기 숨어있네? 나도 숨어있어야지.
으, 먹혔다.
먹혔어? 잘 숨어.
아!
나 여기 숨어 있어야지. 일로 오지 않겠지?
아, 나 먹혔다.
어? 먹혔어?
응.
아이, 참. 조심해 얘들아. 무섭다. 나 여기 혼자 있으니까 무섭다. 나 지금 목숨이 두 개밖에 남지 않았어.
난 영.
응? 어, 일로 오지마, 오지마! 일로 오지 말아줘. 남은 인원은 다섯 명. 자, 오십칠 초 후에 아마 포탈이 열릴 거예요. 자, 아, 지금 아무도 없고 지금 지금 너무 무서운데요. 지금 갑자기 바나나가 들이닥칠까봐 지금 심장이 두근두근 쿵쿵합니다. 지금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근데 여기서만 뒤로 오면.
오! 제발 오지 않기를 바랍니다. 지금 뚜아뚜지도 없는 이 상황에서 전 탈출을 성공해야 합니다. 지금 십칠 초가 남았습니다. 달릴 준비를 해야겠군요. 십, 구, 오!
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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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아, 진짜 짜증나. 아, 나 너무 억울해. 잘했는데, 그지?
아, 맞아.
아, 정말, 어, 짜증나.
아, 뭐가 짜증나, 이거야.
잘했는데.
아, 잘했는데가 뭐야. 아, 잘했는데.
자, 투표 어디, 어디. 너네가 하라는 거 할게.
미스? 미스, 미스.
뮤스? 오케이. 뮤스, 뮤스 go. 뮤스 go. 여러분들 뮤스 투표, 투표 go!
나 이거, 나 바나나 파팔로.
이미 끝났고요. 탈출, 탈출 go!
이번에 이거 하면 안 돼?
이게 뭔데?
이거, 아, 빨리, 아, 빨리.
이게 뭐 하는 건데? 뭐 하는 건데, 이게?
아, 빨리!
오케이!
오케이! 뭔지 모르지만 오케이! 어. 어, 또, 또 바나나 안 됐고요. 뭐야?
아빠 같이 가자.
아, 알았어. 야, 이번엔 뭔데? 야, 이번엔 밑에 그것도 없어. 하트도 없어.
아, 이따 가보자.
어딜 가? 야, 여기 일단 퍼즐 맞춰야 되는 거 아니야?
바나나 온다! 개구멍, 개구멍, 개구멍. 이름 뭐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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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키.
오케이.
이거는 이거 한 개 들고요.
어우, 무서워.
여기로 들어가자. 어, 무서워 좀. <laughs> 바나나 갑자기 올까봐 좀 무서운데.
나 여기 숨어있을래. 아, 아니야.
저 사람은 따라가자 그냥.
그래. 야, 그냥 다 같이, 같이 다니다 보면 위험에 바-, 위험에 노출될 수도 있어.
아이.
개구멍 앞에 있을까? 그래서 도, 오면은 개구멍으로 들어가는 거야.
어.
어차피 이쪽은 막혀 있고.
아빠 한번 들어가 볼까?
어?
느낌 싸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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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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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laughs>
아빠 저 문이 있어.
아, 여기 바나나 있어.
어!
어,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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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로 변신하는 거네?
뭐?
에...
나 잡아줘. 와, 대박. 예, 바나나로 변신하는 거 좋아.
<laughs> 바나나로 변신했다.
내 말 맞지? 이거 바나나를
으...
그러네.
변신하는 거라고?
에, 바나나 잡으러 가자.
이번에 따로 다니자. 바나나 됐으니까.
그래, 그래. 우리 다 바나나 됐어?
응.
다 가만두지 말자. 다 잡아버리자.
누구야? 누구야 이거?
나다.
에... 난, 나는 바나나.
으...
나는 바나나 알러지.
와, <laughs> 난 출구를 막고 있...
<laughs> 예.
나 출구를 막고 있을게.
아니 근데 이, 어? 다 어디 간 거야? 어, 세 명 남았다. 다들 엄청 잘 숨는구만. 그래. 다 어디 숨은 거야? 엄청 숨기 고수들인가 봐. 어?
바나나 되는 것도 쉽지 않네.
그러니까. 너네도 아직 못 찾았니?
응.
다들 어디 숨었을까? 다들 진짜 숨기 고수들이야.
그러게.
어디 숨었냐? 못 찾겠다 깨꼬리. 빨리 나와라. 어디 숨었을까?
어...
아빠!
으...
어?
아빠, 문, 나가는 문 막고 있어.
여기야?
어, 거기야. 막고 있어.
알았어. 안 오는데? <laughs> 십 초 남았는데 안 와요.
What? What do you?
What do you?
What do you? What do you?
왜 안 오세요?
아니, 오 초, 사 초, 삼 초 다 되면은 출구로 다 와가지고 못 오겠지.
Game over. 바나나 승리.
위야, 나갔다고?
아, 이거 나간 거야?
어.
미리 나간 거겠지.
와, 소사소사 맙소사.
응.
응.
어.
와, 이거 긴장감이 있다. 응?
막판?
그래, 막판. 오케이, 좋아.
아빠 바지가. 마지막 나 하면 나 아빠랑 수지 안 건드릴게.
어. 아이, 재미없어. 그러면 건드려줘.
그래. 그러면.
제발!
아, 아빠만 건들게 그러면.
바나나 팝 하려고 싶다. 어, 이거, 이거, 이거.
탈출.
그래, 탈출 한번 하자.
탈출이 지, 재밌지. 과연 우리 중에 누가 바나나 제발! 어?
어, 나다!
어? 또 하자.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너 혼자 바나나야, 또?
응.
아니면 한 명 또 있어?
아니야. 나 혼자야.
알려줘. 알려줘. 걱정, 아니, 거짓말하지 마. 또 있지?
아니야, 진짜 없어.
바나나는 여기?
아, 봐, 봐, 한번 봐줘! 봐줘! 어, 아, 봐!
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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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왜?
안 건드릴게. 나 아빠랑 수진 안 건드릴게.
알았어.
나 간다.
으아! 안녕.
바나나 쫓아가자, 우리가. <laughs> 바나나! 예, 예, 예.
오지 마!
바나나!
바나나 이리 와, 이 자식아!
바나나 맛있겠다.
으아!
바나나 이리 와, 임마!
바나나 맛있겠다.
무서운 애들이고.
바나나 이리 오라고, 바나나!
바나나야.
<laughs> 바나나 이리! <laughs> 바나나!
바나나.
어, 다른 사람도 이상하게 생각하겠다. <laughs> 어!
바나나야.
덫에 걸렸어.
바나나.
어.
바나나.
바나나! <laughs>
바나나 어딨어?
다른 사람은 잡아야지, 뚜아야.
응, 잡고 있어.
진짜?
뚜아 어딨어?
뚜아? 몰라. 뚜아 찾으러 가자.
아빤 또 어딨어?
사육사. 자, 비밀번호 사육사야.
우와! 야!
사육사.
아, 아빠, 수아가 나 안 잡는다면서 잡았어.
음.
먹었어?
음.
먹었어?
응.
<laughs> 아,
아빠는 안 건드릴게, 진짜.
미워.
원래 이거는 이렇게.
아빠 케이크 한 조각만 더 채우면 돼.
음.
아빠가 케이크 한 조각을 찾아와.
아 그래?
케이크 한쪽은 나한테 있다.
어, 진짜.
뚜아야, 정면 승부하자. 안 되겠어.
맘대로 하시든지.
날 잡아도 좋아. 정면 승부하자, 이 자식아! <laughs> 자, 덤벼라, 뚜아.
신미 신비지.
난 도망갈 준비가 되어 있어. 너 어디야?
그럼 아빠가 일로 와. 뭐 하는 거야?
나는 탈출하고 말 거다. <laughs> 아니, 여섯 명이나 남았어.
탈출 못해. 음.
어떻게 할 거니? 어? 깜짝이야. 바나나는 어디 있을까요? 우리 뚜아 바나나는 어디 있나요?
바나나 길 잃은 거 아니야?
<laughs> 길 잃은 바나나.
난 반, 다른 바나나 구경 좀 해볼까?
바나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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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여여여여, 탈출하자! 아!
오케이.
아, 다 왔는데! 아, 짜스! 아, 억울해. 한 번 더 해.
맘대로 하시든가요.
아, 나 너무 억울해서. 나 억울해서 못 살아. 한 번 더 해. 아, 나 마지막에 탈출했어. 야, 탈출 재밌다, 탈출. 어? <gasps> 뚜아가 승리야?
바나나 팝팔러 제발.
그래, 알았어. 자, 바나나 파팔러. 이번에 탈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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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바로 눌러. 탈출 재밌어. 탈출 꿀잼. 탈출 꿀잼, 탈출 꿀잼. 탈출 꿀잼. 과연 바나나는 누구? 바나나는 누구? 누구, 누구?
무슨 얘기?
아, 나 바나나야. 둥둥.
아,
랄랄랄랄랄.
좋겠다.
어, 어, 봐주지 않을게.
내가, 내가 아빠였다면, 내가 아빠였다면, 내가 아빠였다면,
봐주지 않을게. 봐주지 않을게. 마지막 판이니까 아주 혼신의 힘을 다해서 한다.
내가 아빠였다면.
오, 아빠 여기 있네. 아빠, 아까 미안했어.
왜 나까지 잡아놓고선 아빠한테만 사과 안 해?
에...
어, 미안해, 어수지. 진짜 사과할게.
어...
우와!
<laughs> 놀랬지, 이 녀석들아. 어... 나만 어수지 그냥 숨어 있는 거야? <laughs> 예.
왜? 나만은 제발 좀. 이,
아니, 한 명도 못 잡았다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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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아니, <laughs> 한 명도 못, 어, 답답해.
아, 사람이 콩이다, 이거는. 너무 웃기다.
일 분의 경과.
아싸, 한 명 먹었고.
아직 한 명이야?
에이.
아직 한 명?
어, 아직 한 명이야.
아직
아직 한.
<laughs> 아, 나 짱 못해.
한 명이라니.
답답해.
이래서 아빠가 안 되는 거야. 아니?
아니, 어떻게. 아, 열받아. 나 짱 못해. <laughs> 또 놓쳤어.
토끼굴 엄청 많다.
어... 외로운, 외로운 바나나.
바나나 외롭다 바나나.
에, 아무도 나랑 안 놀아줘.
외롭다 바나나.
너 누구야?
나야.
에, 뚜지 먹어주고요.
아, 아. 바나나나 구경해야겠다.
찌.
음. 음.
아이, 이런 짜증나는. <laughs> 갑자기 놀라지. 왜?
아빠 미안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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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어? 아, 다 도망가고 있어. 예! <laughs> 예! 다들 어디 갔느냐?
탈출 성공!
나도 탈출할 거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laughs> 아빠 탈출 못해.
분하다.